여러분, 오늘은 기도의 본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기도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이여, 나를 도와주소서. 태양이여, 비를 내려주소서. 바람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마치 기도를 통해 신을 설득하여 세상을 바꾸려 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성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는 세상을 바꾸지 않는다. 기도는 나를 바꾼다. 태양이 기도 때문에 갑자기 궤도를 바꾸지 않습니다. 바람이 우리의 소원대로 불어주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간절히 기도할 때 변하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기도하는 순간 내 마음은 겸손해집니다. 나는 홀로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교만이 내려가고 의지가 부드러워지고 열리지 않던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기도가 신에게 닿기 전에 이미 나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학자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기도한다고 비가 오지 않는다. 기도한다고 태양이 움직이지 않는다. 맞습니다. 그러나 과학자가 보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의 내면은 분명히 바뀝니다. 기도를 통해 나는 작은 나를 내려놓고 더 큰 힘과 연결됩니다. 기도는 마치 나의 좁은 그릇을 깨뜨리고 우주의 강물이 흘러들게 하는 통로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헛된 주문이 아니라 내 영혼의 변혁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기도는 세상을 설득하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조화를 이루도록 나를 변화시키는 길입니다. 옴, 샨티, 샨티, 샨티. 평화, 평화, 평화가 있기를.